추락을 거듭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습니다. 여론조사기관 갤럽의 조사에서 국정 지지율 십구 퍼센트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한 건데 어제 윤 대통령과 명태균 씨 통화 육성 공개의 여파가 제한적으로 반영됐는데도 이 정도입니다. 집권 삼 년 차의 십 퍼센트대 지지율은 노태우 전 대통령 이후 무려 삼십사 년 만에 처음이기도 합니다. 이에 대해 야권은 국정농단 사태 당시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율보다 낮다며 날을 세웠고 여당 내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.
십구 퍼센트가 윤석열 대통령이 직무 수행을 잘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. 잘 못하고 있다는 답변은 칠십이 퍼센트였습니다. 긍정평가는 취임 뒤 역대 최저치, 부정평가는 최고치입니다. 지난 사월 총선 이후 이십삼 퍼센트로 떨어진 지지율은 칠 개월째 이십 퍼센트대를 못 벗어나다가 결국 처음으로 십 퍼센트대로 떨어진 겁니다. 모든 지역에서 부정평가가 높았는데 보수 지지세가 강한 대구 경북에서도 긍정평가는 십팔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. 서울보다도 지지율이 낮았습니다.